안녕하세요. 기업의 성적을 올려주는 특허 전문 강사 박세준 변리사입니다. 종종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유럽 여행 중에 좋은 제품을 봤는데 이걸 한국에 들여와서 특허를 받을 수 있을까요? 지역은 미국, 중국, 동남아까지 다양한데 질문 내용은 거의 유사합니다. 생각보다 이 질문에 답변하기 쉽지 않습니다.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불가능한 경우도 있거든요. 먼저 특허 등록 범위와 요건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허는 등록되면 그 나라에서만 효과를 가집니다. 즉, 한국에서 특허를 받으면 한국에서만 보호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나라별로 특허를 따로 등록해야 합니다. 그런데 특허 요건 중 하나인 새로워야 한다는 기준은 전 세계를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즉, 해외에서 공개된 제품은 한국에서도 새로운 것이 아니라고 판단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기본을 전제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확인할 사항, 기술이 공개되었는지를 확인하세요. 제품이 판매되었다고 해서 기술이 모두 공개된 것은 아닙니다. 특히 제조 방법에 관한 기술은 제품이 시장에 나와도 공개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코카콜라는 전 세계에서 팔리지만 그 제조법은 여전히 비밀입니다. 온라인 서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배달앱이 어떻게 라이더를 배차하는지 사용자는 결과만 알 수 있지 시스템이 내부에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이처럼 제품이 시장에 나와도 핵심 기술이 공개되지 않았다면 특허 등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확인할 사항, 많은 분들이 해외 제품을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모티브로 삼아 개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조, 재질, 포장 방식 등 조금이라도 바꾼다면 그 개선된 부분에 대해서 특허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특허를 통해 더 나은 제품임을 강조할 수도 있겠죠. 개선을 얼마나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개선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중심으로 특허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확인할 사항, 특허를 받는 목적이 무엇인지 확인하세요. 만약 기술이 이미 공개도 되어 있고 개선된 부분도 없다면 특허 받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설사 특허 등록이 되더라도 그 특허는 무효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특허를 경쟁사 공격이나 해외 사업자와의 협상에 사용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마케팅이나 회사의 spec up을 위한 목적이라면 특허 등록이 가능합니다. 특허는 현재 판매하지 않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향후 개선해야 될 사항 또는 다른 제품과 결합을 통한 신규 상품 등 다양한 아이디어를 특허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사업 방향에 특허를 맞추는 것입니다. 기업에서 어떻게 사업을 운영할지가 결정되면 그에 맞춰서 특허를 내면 됩니다. 특허를 위해 사업 방향을 변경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표님은 기업에 집중하시고 특허 업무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특허 업무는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박세준 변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